포장은 물론 모양까지 비슷한 무선 헤드폰. 하나는 22만 원대 정품이고 다른 하나는 온라인 쇼핑몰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 3만 원에 산 가품 짝퉁입니다. 알리에선 스피커와 무선 이어폰, 스마트워치 등 가품을 정품의 20%에서 30% 값에 판매하는데 가격에 현혹돼 구매한 소비자는 분통을 터뜨립니다.
100% 오리지널이라고 정품 이미지 걸어놓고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후기도 찾아보니까 괜찮아 보이길래 샀는데 짝퉁이 왔으니까 허무했죠.
넘쳐나는 가품에 소비자 불만이 고조되자 최근 알리 측은 3년간 100억 원을 투입하는 등 가품 퇴출을 선언했습니다. 하지만 이후에도 가품 판매는 여전합니다. 문제 상품을 다시 찾아보니 이전 판매자 계정은 차단됐지만 다른 판매자가 정품의 4분의 1 가격에 판매합니다. 가품 신고도 활성화하겠다고 했지만 관련 메뉴가 눈에 잘 안 띄는 등 신고도 쉽지 않습니다. 이렇다 보니 가품을 걸러내야 하는 세관은 정신이 없습니다. 특히 중국 웨이하이, 옌타이, 룽엔 등에서 온 수화물이 모이는 평택세관은 중국발 화물만 하루 최대 15만 개가 들어오는데 75%가 알리 물량입니다. 아예 알리 물품만 한 층에 따로 모을 정도. 평택세관 물품 검사실인데요. 중국 쇼핑몰을 통해 들어온 수화물 가운데 가품으로 의심되는 대상을 선별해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우선 X선 판독기로 의심 화물을 선별하고 다시 개별 제품을 꺼내 가격과 모양 등 진품과 일일이 수작업으로 대조 확인해야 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이 때문에 하루 가품 적발도 수십 건 수준에 머물러 가품을 원천 봉쇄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.
물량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. 가품 여부를 모두 걸러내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한계적인 상황이 있고요.
지난해 국내에서 적발된 온라인 직접 구매 가품 6만 2천 건의 99%는 중국에서 온 상품. 알리의 대응 방안 마련에도 650만 명이 넘는 국내 알리 회원은 불안이 가시지 않습니다. 소비자탐사대 안혜리입니다.